퇴원 날이 되었습니다. 간호사가 짐 다 챙기셨어요? 하길래 고개를 끄덕였죠. 큰아들은 회의가 있다 했고 작은아들은 차가 없다 했습니다. 며느리는 연락조차 없었습니다. 병원 앞 벤치에 앉아 택시를 기다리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군요. 수술보다 더 아픈 건 이 마음이었습니다. 예전엔 나도 누군가의 퇴원을 챙겨줬는데 이제는 나를 기다리는 사람 하나 없구나. 집에 돌아와 비어있는 방을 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. 그래도 살아있으니 됐지 뭐. 그렇게 또 하루를 스스로 위로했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해주세요.